드디어 떴다! 드디어 나왔어요. 야, 이거 올해 초에 나온다더니 드디어 나오죠. 뭐야, 남귀검사 도트 리뉴얼 빰빠밤. 많은 모험가님들께서 오랜 시간 기다려주신 남귀검사 기본 아바타 도트 비주얼 업데이트를 진행했습니다. 이와 함께 버서커 웨펀 마스터의 스킬 리뉴얼을 포함 일부 전직의 노화된 스킬 비주얼 개선 업데이트, 그리고 성능 보완 패치를 함께 적용했습니다. 남귀검사 다크나이트를 육성하시는 분들께도 만족스러운 플레이 체험을 제공해드릴 수 있도록 기대합니다. 그러면서 도트가 키야 미쳤다. 야, 이건 뭐, 어? 그 옛날에 프로그램 있었어. 렛미인이라고 성형 프로그램 있었는데 거의 그 정도죠? 여기 거의 뭐 팔등신이잖아, 그지? 어? 여기는 이제 팔등신이고 여기 왼쪽은 등신? 그러니까 이제 어 훨씬 더 키도 커지고 비율도 좋아지고, 그죠? 그러니까 이제 왼쪽이 이제 조금 아쉬운 비주얼이었다면 오른쪽은 이제 진짜 세련된 그런 캐릭터로 변모했다. 그래서 이제 남귀검사 구닥다리 캐릭터라는 이야기 안 들어도 된다. 정말 좋은 패치가 들어왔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웨펀 마스터의 개편도 있었네요. 밸런스 패치 같은데, 자, 류심계열 공격 같은 경우에는 연계성 사용성을 강화하기 위해서 각 스킬 쿨 타임을 동일하게 조정을 했고요. 이게 진짜 짜증났거든. 쾌 다르고 승 다르고 충 다르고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그죠? 그래서 쾌가 없어서 기다리고 있고 막 이런 식으로 되게 불편했어요. 류심이 은근히. 물론 쿨이 짧아서 사실 다 돌리는 것도 힘들긴 했지만 어쨌든 그런 것들이 좀 거슬렸는데 그것도 조정을 했고요. 스킬 시전 속도가 캐릭터의 공격 속도에 영향을 안 받았었구나. 또한 광검과 다른 무기 간 성능 간극을 완화하기 위해서 무기 mastery 효율을 조정. 다크나이트가 일전에 했었던 그 패치가 웨펀 마스터에도 들어왔네요. 그리고 맹룡단공창, 차지버스트, 극초발도, 이기어검 등 노화된 스킬의 비주얼 업데이트를, 그리고 이기어검술 같은 경우에는 빠르게 이동하는 홀딩 불가 대상을 상대로 취약해지는 현상을 보완하기 위해서 피니시 공격이 대상을 추적? 와! 추적한다고? 야! 그리고 결전 무기에 있는 옵션 몇 개를 이관했다. 아! 결전! <laughs> 가뜩이나 안 쓰는데, 어, 야, 웨펀 니네 결전 안 쓰네? 저는 처음부터 그랬어요. 결전 무기 자체가 좀 불쾌한 부분이 있다. 탈리스만 때도 얘기했던 건데 스킬 자체 개편으로 들어가야 되는 부분이 아이템에 종속되는 거는 아 되게 좋지 않은 현상이다, 제가 이야기를 했었는데 드디어 웨펀은 네, 이관이 됐다고 하네요. 그래서 어떤 게 개선됐냐? 소검 mastery. 이야, 웨펀 마스터 이것도 무기마다 쓰시는 분도 있거든요. 무기마다 따로 키우시는 저희 방송 시청자분도 계시고 되게 좋아졌어요. 그래서 소검 mastery mastery 효율도 올라왔고 도 mastery도 올라왔고 둔기, 제가 또 둔기 웨폰도 하고 광검 웨폰도 하는데 둔기도 상향할 게 많이 받았습니다. 그리고 대검, 와, 류심 이거 backstep 강화로 캔슬되지 않는 거, 이거 깨알같이 불편했던 건데 개선해줬고, 류심층! 어? 와! 오! 쓸데없이 쿨이 짧았던 부분을 좀 완화를 해주고 그 대신에 데미지를 올려줬다. 이건 항상 제가 얘기하지만 좋은 패치입니다. 왜냐하면 쿨 타임이 짧으면 짧을수록 물론 디피에스는 올라가겠지만 가동률적인 부분에서 아쉬움이 있어요. 왜냐하면 특히 웨펀마스터 같은 경우는 환영 검무 같은 channeling skill들도 꽤 있는 편이고 맹룡당공참 어, 이런 것도 여러분들 왔다 갔다 다 channeling이잖아요. 이제 가동률을 올려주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쿨 타임이 늘어난 만큼 데미지를 올려줬기 때문에 여러분들 실제 사용감은 더 좋아졌다. 그래서 웨펀마스터가 상향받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류심쾌도 마찬가지로 쿨 타임 일 초 증가시켜주고 데미지 올려줬네요. 이런 패치는 항상 좋은 패치입니다. 류심승은 오히려 쿨 타임을 감소시켜줬다. 왜냐면 이게 디피에스가 좋은 류심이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다른 거랑 이제 쿨 타임을 맞춰서 충쾌승! 뭐 이게 또 류심이 무기마다 달라요. 예를 들어서 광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쓱 올라갔다가 내려갔다. 둔기는 찌르고 올라갔다가 휘리 꺾어서 내려왔다. 이런 식으로 이제 류심 쓰는 순서도 달라요. 어쨌든 근데 이제 이런 거를 팔 초로 다 통일시켜줬다. 류심 강했을 때 스킬 시전 속도가 증가하는 기능이 추가됐고요. 차지 크래쉬, 올려배기, 둔기 효과음 개선된다. 뭐 요런 싸잘데기 없는 거. 그리고 맹룡 단공참 요렇게 개선된다. 아, 저 이거 맹룡 아쉬운 거 하나만 딱 얘기해도 될까요? 맹룡은 이걸 개선해줘야 돼. 뭐 제자리 맹룡. 지금은 이루어지지 않았는데, 아, 맹룡이 이게 왔다 갔다가 사실 엄청 크게 불편한 부분이에요. 예를 들어서 광룡 같은 데서 내가 운전 잘못하면 순식간에 가시 다 밟으면서 그냥 눈물이 쭈룩쭈룩 떨어지거든요. 그럼 어쩔 수 없이 이제 벽에 비비거나 이런 식으로 슬프게 운영을 했어야 되는데, 그냥 제자리 맹룡을 한번 넣어주면 어떨까? 아무 방향키를 누르지 않으면은 그냥 제자리에서 맹룡을 한다든가 아니면 아래를 꾹 누르고 맹룡을 쓰면 제자리로 가면 정말 좋을 것 같다는 아쉬움이 좀 있기는 합니다. 요거는 한번 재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웨폰 유저로서 자잘하게 부탁드리는 거고, 차지 버스트는 이제 일 타의 기절 효과가 부여가 삭제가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적을 끌어오는 효과가 추가되네요. 그리고 환영 검무, 그리고 극초발도 개선 살짝 있었고요. 그리고 이기어 검술, 이거 이제 어, 스킬 이펙트 개선된 거 볼 수 있고, 원래랑 뭐가 달라졌나 볼까요? 오, 이제 따라다니네. 오망성진 탈리스만처럼. 음, 야, 이제 저 움직여도 맞출 수 있네요. 이게 진짜 상실감 컸거든. 이번에 따라다니면서 데미지를 주게끔 바뀌었기 때문에 되게 좋아졌다. 그리고 지속시간도 늘어났네요. 정말 좋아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결전 무기의 웨펀 마스터 옵션이 <laughs> 변경됐는데, 네, 요렇게. 아, 네, 사출 후 회수시간 감소.
요렇게 좀 개선이 강제로 됐습니다. 그래서 차출당했다. 결전무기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소울브링어 같은 경우에는 이제 노후화된 스킬 비주얼 업데이트만 추가가 됐네요. 그래서 귀참, 오, 야, 이제 옛날에 그 귀참 싸대기는 없어졌다고 봐야 되겠네. 이제 진짜 배기가 됐네요. 솔직히 인게임 카잔이랑 귀신 카잔은 너무 괴리가 커가지고 이게 카잔이었어? 근데 어느 정도 이제 카잔의 형상을 하게끔 바뀌어서, 아, 이게 진짜 카잔이구나, 명계의 왕이구나, 어, 이렇게 차원의 랑에서 나왔었던 귀신들을 이제 스킬 이펙트에 적용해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더 비주얼적으로 멋있어졌다, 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칼날 상태에서 공중 공격했을 때 칼날 부분에 K가가 포함되는 건 어, 좋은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특히 결투장에서 이게 체감이 클 것 같은데, 귀참 드라이브도 개선됐고, 냉기의 사야 이것도 차원의 랑에 있는 이펙트가 들어왔고, 그리고 Tombstone, 어? 이제 전방으로 뿌릴 수 있네요. 어, 이것도 퇴마사 스킬 구십오 제가 이제 내 몸 주위로 쓸 수 있는 게 있고 전방에 쓸 수 있는 게 있고 이렇거든요. 마퇴 기준으로. 그게 좀 적용이 됐네요. Tombstone. 이번에 퇴마 개편이 좀 많이 다른 직업들에 뿌려진 것 같네. 그래서 이렇게 전방으로도 이제 Tombstone을 뿌려줄 수 있다. 네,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라사도 차원의 랑에 있는 라사를 가져왔고요. 그리고 기영섬, 네, 스킬 이펙트 어떻게 바뀌었나요? 서걱. 멋있는데? 내 몸에 칼라가 둘러지고 똥이 이렇게 나가네요. 어, 이거는, 음, 좀 더, 어, 이거는, 다른 건 다 극호였는데, 이건 좀, 이건 제 개인적으로 약간 너무 조잡한데? <laughs> 다른 거는 다 비주얼적으로 개선된 것 같은데, 이거는 좀, 좀 <laughs> 어쨌든 네, 그렇습니다. 뒤에 이제 버프 걸 때 자세히 보시면 뒤에 똥이 뿅 나오는 거 볼 수 있어요. 그리고 블라슈 어떻게 개선됐나요? 우와, 블라슈 멋졌어요. 그리고 블레이드 팬텀, 네, 살짝 개선 있었고요. 그거 말고는 딱히 다른 건 없습니다. 광전사라는 컨셉에 걸맞게 전반적으로 짧은 스킬 시전 속도를 가지며 이를 기반으로 빠른 템포의 전투를 수행하도록 설계되었지만 공격 스킬 가짓수가 다른 전직 대비 부족해서 스킬 사용 후 다른 스킬 사용까지의 간극이 크게 체감되는 캐릭터였습니다. 이를 보완하기 위해서 신규 기본기 이 종을 추가하고 버서커가 보유하고 있는 쿨 타임 감소의 효과에 대한 재정립이 필요하다고 판단됐습니다. 그래서 프렌지 및 폭주 스킬에 개별로 존재하던 일부 스킬 쿨 타임 감소 기능을 제거하고 프렌지 스킬의 각성기를 제외한 모든 전직 스킬의 쿨 타임이 감소하는 기능을 추가했고요. 수치도 재조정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매력도가 떨어지는 버스트 퓨리 삭제, 그리고 신규 스킬 브루탈 크러셔를 추가했으며 레이브, 리븐 등 일부 노화된 스킬들의 비주얼 업데이트도 추가하였습니다. 자, 어떻게 되는지 볼게요. 자, 일단 스킬 이펙트 붕산격 어떻게 바뀌었나요? 오!
이야, 좀 더 멋있어졌죠? 좀 더 신식? 이런 말도 되나? 던파 모바일스러워졌네. 어, 최근 던파를 만들었으면 이런 느낌이 됐을 것 같다. 그리고 프렌지도 이제 이런 잡스킬 쿨 타임 감소 제거, 그리고 그 대신에 전직 계열 모든 스킬을 십 퍼센트 감소시키는 효과로 바뀌었다. 그리고 고어 크로스 쿨 타임이 증가된다. 이건 아까 제가 위에서도 말했지만 좋은 거라고 했죠. 왜? 아무리 버서커가 channeling이 짧아도 중간중간 고어를 계속 넣는 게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디피에스를 올려주는 건 항상 좋은 일이다. 블러드 스크래치 이십 레벨 습득할 수 있는 신규 액티브가 추가됐습니다. 이게 바로 신스킬 이거예요. 양손의 검을 휘둘러서 전방을 베는 스킬. 어, 이거 뭐냐? 자, 블러드 스크래치 단독입니다. 요렇게 횡보하고 다닐 수 있는 요런 스킬로 나온 것 같습니다. 다이하드가 좀 개선이 됐습니다. 그래서 다이하드도 마스터 레벨 변경이 됐고요. 스포가 그만큼 어, 줄어들었겠죠. 십 레벨 마스터였는데 일 레벨로 바뀌었으니까. 그리고 에이치피 걸리는 시간 어, 획기적으로 줄었어요. 그리고 에이치피 회복량 변경, 발동 가능 에이치피 비율도 변경. 네, 조건부는 완화해주고 스포도 저렴해지고 회복 util도 좋아지고, 그리고 다이하드 강화 삭제됐습니다. 불필요하죠? 네, 이 통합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폭주 스킬에는 쿨 타임 감소 기능 제거. 이거 왜 제거했어요? 네, 아까 위에서 봤던 것처럼 여기 프렌지에 일괄 전체 쿨감을 넣어줬기 때문에 제거가 된 겁니다. 그리고 Raging Fury cool time 감소, 신규 스킬 Cruel Engage 삼십 레벨 신규 active. 디피에스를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이건 데미지가 좀 높아야 될 것 같은데 어 일단은 베어 세 번이나. channeling이 좀 길죠? 삼십 레벨인데 세 번이나 베네요. 그럼 이제 경로에다가 Cruel Engage까지 쓰면 계속 빼겠네. 일단은 기본기를 좀 강화해주려는 목적인 것 같아 보입니다. 아마 디피에스가 높아 보여요. 음, 그리고 Engage 강화. 네, 요게 추가됐다고 합니다. 그리고 Blood Rave가, 와, 뭐야, 멋있어! 야, 뭐야, 멋있는데요? 오, 타임 감소. 와! <gasps> 쿨감 미쳤다! 삼십 초에서 이십오 초 진짜 맛있는데? 이거는 멋도 챙겼고 맛도 챙겼는데. 블러드 소드 더 이상 에이치피를 소모하지 않도록 바뀌었고 공격력 팔 점 일 퍼센트 상향, Outrage Break 구 퍼센트 상향. 그리고 신스킬 칠십 레벨에 배우는 거. 이야, 이거 뭐야? 검제 폭검. 그죠? 검제 폭검 느낌 살짝 나는 아웃백 제자리 찍기 신스킬 Brutal Crusher가 추가됐다. 그리고 Burst Fury 삭제되고요. 블러드 붐, 네, 에이치피, 네, 조건부 완화해줬고요. 블러드 리븐 요렇게 바뀌었습니다. 이야, 진각성, 이야, 요렇게 바뀌었습니다. 일부러 진각 컷신은 없애버렸나? 스킬 더 잘 보이라고. 원래 하면서 손 흔드는 그것까지 들어가 있어야 진짜 버서커 진각인데, 요거 어쨌든 난무가 일 회 감소했다, 더 짧아졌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탈리스만도 좀 개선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쿨 타임 감소 효과가 추가가 됐어요, 브루탈 크러셔에. 그리고 아수라 개편됐습니다. 비주얼 업데이트만 진행됐고요. 추가 성능 보완, 공격력 조정? 뭐야? 왜? 얘가 주인공인데? 야, 사실 앞에서 막, 어? 비주얼 올려주고 에이치피 조건부 감소시켜주고 뭐 이런 거보다 데미지 십 퍼센트가 더 와닿거든. 데미지 십 퍼센트면 여러분들, 어? 커스텀 두 줄인데, 어? 캬, 시, 시원하게 십 퍼센트 먹었네요. 그러면서 진공참은 칠 퍼센트네. 아, 뭐야 이거. 진공참 칠 퍼센트에 이펙트가 뭐야 이거. 뭔가 신식인데 근본은 좀 없어진 느낌? 어, 뭔지 알죠? 아니 뭐 이게 컨셉에는 더 맞겠죠. 어, 근데 좀 웅장해지진 않네. 다리가 됐네요. 수라진공참. 아, 이렇게 보니까 더 별론데? 어쨌든 네, 이렇게 들어왔고, 파동해제 개선. 그리고 파동검 빙인 데미지도 올라갔고, 그리고 사리의 파동 데미지도 올려줬습니다. 그리고 폭염 데미지도 올려줬고요. 적 타격했을 때 상태 이상 적에게만 화상을 유발하는 조건부 삭제, 무쌍파, 그리고 부동명왕진. 이야, 부동도 사실 처음 부동 바뀌었을 때도 전 이런 반응이었어요. 근본이 좀 없어져가지고 피카츄와 <laughs> 이런 이야기도 나오고요. 좋게 얘기하면 가데넬이 된 거죠. 어, 잘 모르겠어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떨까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네오플도 보지 않을까요? 자, 파동의 눈, 어, 개선됐습니다. 그리고 파동검 빙인, 네, 빙인은 뭐 이거 항상 렉 유발하던 스킬이니까 뭐 이렇게 개선해도 인정입니다. 그리고 폭염 데미지 증가, <gasps> 천내 봐주라. 그리고 뇌신, 오, 뭐야? 야, 뇌신은 호다. 뇌신은 멋있어. 야, 뇌신은 잘 바꿨다. 칭찬도 해야지. 어, 뇌신은 멋있는데요? 이야, 뇌신은 진짜 가데넬이 나오는데? 어, 이거 본 거 같아. 원피스에서. 헛! 네. 본서버와 비교해서 영상으로 틀어드릴게요. 헛! 네. 검기 상향! 이, 끝이군요, 이게. 어, 네, 그렇다고 합니다. 물론 이제 혼백참이랑 악기참수 들어간 건 너무 고맙기는 한데, 음? 귀신보 귀염참이 약간 핵심이거든요, 검귀는. 그것도 없고.
어, 그리고 기본기로 쓰는 뭐 이온 일섬이나 이런 부분 상향도 좀 없는 것 같고, 네, 검귀는 그렇지만 뭐 이렇게 나중에 무큐기만 이렇게 막 상향해주다 보면은 검귀도 네, 제대로 된 밸패를 받겠죠, 나중에 언젠가는. 자, 그리고 캐릭터 밸런스 패치가 추가됐네요. 뭐야? 아, 검귀는 스킬 이펙트 개선이 없어서 이렇게 끝이구나. 아, 블레이드 공격력 증가, 그리고 뭐 이렇게 공격력 대부분 다 칠 퍼센트대로 상향을 해줬네요. 라스트 오더. 오, 형찬이 라스트 오더 왜 이렇게 상향 많이 해줘요? 라고 했는데, 블레이드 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라스트 오더가 지분이 좀 많이 떨어졌었죠. 물론 이번 메타에 살아남은 사십오 제가 몇 개나 있냐마는 블레이드는 한때 사십오 제를 몰아줬었던 캐릭터인데도 불구하고 라스트 오더의 딜 지분이 박살나 있었어요. 사실 스트레이트 샷이랑 카타르시스에 몰아주는 게 더 셀 정도로 라스트 오더의 딜 지분이 좀 떨어져 있었는데, 라스트 오더는 상향폭을 좀 높게 해준 부분이 그래도 좀 신경 써서 패치를 해줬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블레이드 패치는 요렇게 됐고요. 좀 아쉬웠던 부분을 좀 개선을 해줬네요. 그러니까 저번에 도대체 기본기 블레이드를 왜 상향하는 거냐 이야기했었잖아요. 이번에는 기본기 상향폭을 조금 줄이고 다시 무큐기 상향폭을 늘렸습니다. 이러면 조삼모사 아니에요, 형짱님? 맞아요. 연앤마스터도 개선이 있네요. 기옥탄의 투사체 속도 및 구체 지속시간 끌어들이는 힘을 조정해서 스킬 활용성을 강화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기옥탄 오, 음, 그러니까 다단히트가 줄었다. 음, 원래 자꾸 하찮은 스킬이에요, 이게. 어, 요 정도 개선됐다. 그 외에 데미지 상향, 수플렉스 썬더, 어, 환영폭스에 칠 점 이 퍼센트대로 상향을 받았고, 그리고 처녀마 크리티컬 확률을 더 늘려줬네요. 광룡 십삼 장도 상향을 해줬고, 광희에는 최대 충전시간 일 점 오 초에서 일 초로 줄여줬고요. 네, 넷마스터도 상향을 나쁘지 않게 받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그래플러 데미지 상향폭은 짜네요! 짜다! 네, 오 퍼센트. 그래도 이게 어디야? 라고 하실 거예요. 조인트 스매시에 있는 무릎 찢기 공격 성공했을 때 캔슬 가능한 스킬이 추가됐다. 그리고 스플렉스 사이클론 육 점 이 퍼센트, 와케 오 점 구, 기간틱 타이푼 육 점 오 퍼센트. 뭐 그렇게 엄청 상향을 잘 받았다고는 볼 수 없겠네요. 토르베지노 타리스만 옵션 중 공중시전 기능을 기본 기능으로 이관한다. 제가 아까도 위에서도 말했지만 탈리스만 같은 데서 스킬을 이제 강화하는 옵션은 괜찮아. 근데 스킬의 고질적인 부분을 완화해주는 부분을 탈리스만이나 결전무기 같은 데서 쓰면 안 된다고 말했죠. 그거를 이관을 했습니다. 슬슬 탈리스만 손절치 그런 분위기인 것 같은데 어, 요렇게 개선을 해줬다.
오, 요렇게. 아, 그리고 토르베지노 자체도 개선된 거를 다시 보여드리면, 단독으로 보여드리면 개선이 잘 됐죠? 허리케인 슈퍼플렉스, 요게 또 개선이 됐습니다. 이각인데, 그러니까 원래는 적이 없으면 되게 하찮게 응했었는데 요렇게, 네, 타격된 적이 없어도 터니를 습득하게 되면, 네, 그냥 찍기로, 네, 이제 이각을 바닥에다 써도 상관없다. 그리고 그에 따라서 타리스만도 개선된 걸 확인할 수 있고요. 남런처 상향됐네요. 남런처, 바베큐, 화염방사기, 캐논볼, 슈타이어, 대전차 뭐 이런 것들 상향을 받았고요. 양자폭탄 육 퍼센트, 익스트루더 오 점 오 퍼센트, 진각기 없죠. 이각도 없죠. 그죠? 그러니까 남런처가 사람들이 기본 주력기가 너무 약하니까 각성기 세팅을 가장 많이 채택하는 직업이에요. 물론 이거는 진각과 이각 데미지 때문에 그런 것도 있긴 하겠지만 결정적으로는 이 주력기의 데미지가 약했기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각성기 데미지가 지금 누락인 걸 보면은 얘네가 와, 야, 야, 남런처는 왜 각성기를 몰빵하는 거야? 와, 얘네 디피에스 왜 이래? <laughs> 이제 알아챈 거지. 유저들이 각성 몰빵 남런처를 하니까. 그래가지고 어, 이번에 야, 니네 각성 몰빵 쓰고 있었구나. 야, 진짜 미안하다. 어? 상향해줄게. 오 퍼센트. 아니 좀 짠데? 어쨌든 요렇게 해줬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퇴마사 상향을 해줬네요. 드디어! 퇴마사! 난격에 내려찍기 공격했을 때 충격파가 발동되도록 하고 아쉬운 부분들을 개선하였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다른 캐릭터와 비교했을 때 생존력이 너무 낮아서 피해 감소를 추가! 예! 드디어 주네. 야, 슈퍼아머 상태에서 받는 피해가 감소하도록 된다. 이걸 조건부로 준다고? 아니 다른 천 캐릭터들은 어 무녀 자모프 걸면 생기고 오실 걸면 생기고 어? 케이가 걸면 생기고 그냥 상시 피감인데 왜 퇴마는 맞으면서 피해가 감소해야 돼? 아 이거는 아 이 기싸움 같은데 암만 봐도. 퇴마사 왜 생존력 안 올려주냐 안 올려주냐 유저들이 하니까 마지못해 넣어주는 게 이렇게 넣어주네. 아 이거는 좀, 네, 아니 퇴마사한테 진짜 원수졌나? 네, 현무에다가 그냥 넣어도 되고 차크라에 넣어도 되는데 아쉽습니다. 자, 성불 칠 퍼센트, 단층직역 뭐 이렇게 됐고요. 그리고 어둠 가르기 뭐 이런 상향이 있었고, 백호, 백호는 제가 볼 때 더 줘도 돼요. 그러니까 이게 상향폭도 그냥 일괄이네. 백호도 칠 퍼센트, 낙뢰부도 칠 퍼센트, 대회전격도 칠 퍼센트, 주작부 어둠 가르기도 칠 퍼센트.
낙봉추도 칠 퍼센트. 뭐야 이게? 그냥 일괄로 때려 박았네요. 음, 좋은데 어, 좀 아쉽긴 하네요. 어쨌든 그렇고요. 그리고 이거 합 시연속도 이건 좋네. 그리고 팔라딘 어, lethal point 오 점 이 퍼센트. 야, 상향폭 왜 오 퍼센트예요 팔라는? Compassion 무큐기부터는 칠 퍼센트 좋네요. 이거는 이제 기본기 팔라 어, 니네 너무 건방져 해가지고 이제 좀 기본기 상향폭은 좀 덜 주고 이제 무큐기 상향은 좀 더 해주려는 그런 모습인 것 같습니다. 그 대신에 뭐 Forgiveness 이거 안 쓰는 스킬인데 이거 어느 정도 개선을 해줬고요. 어, 개선된 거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Retribution입니다. 일 타, 이 타 범위가 동일하게 변경. 음, 자, Forgiveness 갑니다. 오, 다단히트가 확실히 줄었죠? 이러면 채택해 봄직한 스킬로 바뀐 것 같은데? 그리고 무큐기 상향폭. 네, 끝이네. 이거 좀 아쉬워요. 이것도 팔라딘도. 그래도 무큐랑 비무큐 차등 두려고 했다. 뭐 그거는 네, 좋은 점수 주고 싶네요. 드래곤 나이트 Burst On 스킬의 이펙트 개선, 공중사용 추가, 그리고 용제 출진을 지상에서도 쓸 수 있게 바꿨다. 상향폭은 꽤 높게 받았습니다. 파이어 브레스 이거 원래도 좀 센 스킬인데 더 상향을 받았고요. 블리츠 스트라이크 칠 점 칠 퍼센트 공격 범위 증가해줬고, 아스트라 소환 이거는 쿨 타임을 좀 늘렸으면 좋겠어요. 드래곤 투스도 쿨 타임 늘리고 아스트라 소환도 쿨 타임 늘려서 가동률을 좀 높여줬으면 좋겠습니다. 류심이랑 이런 것처럼. 그래서 이거 두 개는 뭐 그게 없는 게 조금 아쉽고요. Burst On이 좀 개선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공중에서도 쓸 수 있게 바꿨다고 합니다. 요렇게. 그러면 공중에서 Burst On 한번 찔러주고 그 아스트라 소환 한번 쓰고 드래곤 투스 한번 쓴 다음에 너클 쓰면 뭐 너클 쓰고 이제 지지기 한 번씩 쓰고 뭐 이렇게 하면은 어, 좀 번거로워지긴 했는데 뭐 쓰실 분들은 쓰시면 되고요. 잘 모르겠는데 쓰시는 분들은 체감이 되실 것 같아요. 블리츠 스트라이크. 그 다음에 Burst On 공중에서도 사용이 가능하다. 야! 야! 이게 스킬이 얼마나 난잡한지 보여드릴게. 어우.
꿰뚫어라!
<laughs> 네, 공중에서
파이럴! 체인지 크래셔! 핫! 체인지 블레이드!
굉장히 뭐가 많죠? 용제 출진을 이제 지상에서도 쓸 수 있네. 한번 써볼까?
블레이드!
어? 그냥 지상에서 쓰면 자동으로 어, 단독 모드가 되네. 어, 이게 왜냐하면 원래 공중폼 기본은 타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냥 단독으로 되네요. 어, 좋다. 왜냐면 이거 단독으로 배기 위해서 연계가 어, 거의 폭숨이 거의 기본이었거든요. 그래서 콤보를 쓸 때 이렇게 하면서 용복출진을 써야 단독 폼이었는데 이제는 콤보를 내 맘대로 짤 수 있겠네요. 잘 받았습니다. 그리고 크리에이터. 어, 뭐야? 크리가 받아? 유월에 창조의 공간 지속시간 조정 패치를 위해서 보완했는데 파티플레이 중 전투가 길어졌을 때 이게 간극이 발생했습니다. 와! 왜냐하면 이게 진짜 불편해요. 창조의 공간이 뭐냐면 변신기인데 지금 지속적으로 다른 직업들 변신기는 미스트리스, 배틀메이지 이런 애들은 개선을 조금씩 받았잖아요. 그래서 이제 불편함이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많이 줄었단 말이지. 근데 크리에이터만 이제 이 차 각성이 너무 길어가지고 다음 극딜 타이밍에 내 이각이 없어. 이각이 없으니까 극딜을 못 넣어. 이게 변신기가 극딜기라고 보면 돼요. 스킬을 막 너러러락 난사할 수 있게 해주는 크리에이터의 귀백해방 같은 스킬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좀 불편했는데 드디어 네, 이걸 개선을 해줬네요. 그러면서 기본 공격 증가, 뭐 파이어 증가 이렇게 해줬고 플레임 허리케인 데미지 증가해줬고요. 이러면 프랄탈리가 더 좋아졌네. 그리고 아이스 쉴드는 몸빵도 올려줬으면 좋았을 텐데 요즘 던파가 생존력 줄이고 있죠. 웜홀 빙하시대. 야, 이거는 오히려 고맙다. 던파가 크리에이터를 잘 몰라서 고마워요. 예, 이 아이스 플레이트랑 파이어월이랑 기본 공격이랑 빙하시대 상향폭이 똑같다. 고맙다 던파야. 어, 니네는 계속 크리에이터를 몰라줬으면 좋겠다. 빙하시대 상향폭과 윈드스톰 윈드프레스 데미지 상향폭이 똑같다. 너무 고마운데 빙하시대 이제 몰빵 해주면 디피에스가 더 좋아지겠다. 이야, 고맙다. 어, 빙하시대가 타임포워드보다 더 상향을 받다니. 그리고 창조의 공간 칠 점 이 퍼센트, 이게 생명의 나무로 이관됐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제 창조의 공간 쓰기가 더 좋아졌다. 드디어 드디어 네, 이게 벗어졌습니다. 따로 배우신 걸로 활용하셔야 된다. 어떻게 쓰는 거냐 근데? 원래는 창조를 따로 쓰고,
크리에이터!
아! 좌클릭을 해야 요렇게 이제 변신기로서 네, 활용할 수 있는 스킬. 이게 크리에이터는 이렇게 해야 스킬을 난사할 수가 있어요.
리프로듀스!
음, 그래가지고 크리에이터 스킬 이거 창조의 공간은 이제 따로 빠지게 됐다. 그리고 생명의 나무 스킬이 따로 빠지면서 이제 변신기로서의 효용이 조금 더 올라갔다. 그리고 이게 카발라를 소환한 상태에서 타격할 때마다 쿨 타임이 사십 초가 줄어드는 효과가 추가됐어요. 이제 창조의 공간 쿨감 사십 초를 내 마음대로 먹을 수가 있다. 그러니까 백팔십 초짜리 쿨 타임인데 이거를 이제 사십 초 줄여서 백사십 초, 그러니까 버퍼랑 내가 맞춰서 쓸 수 있게 됐다는 게 되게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퍼스트 서버 캐릭터 밸런스 패치까지 모두 알아봤습니다. 정말 많이 바뀌었고 특히 남귀검사 성형 정말 잘 됐다고 생각해서 만족스럽고요. 어, 다크나이트도 빨리 다른 개선도 같이 받았으면 좋겠다는 아쉬움은 있네요. 네, 이렇게 오늘 퍼스트 서버 그 캐릭터 리뉴얼 모두 다 알아봤고, 어, 다음 영상에서 이제 새로운 던파 빠친코, 던파 카지노, 솔러스 오브 카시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솔러스 오브 카시파 기대해주세요. 지금까지 오형짱이었습니다.